아, 배고프다. 오늘 먹을 거 뭐 없나? 아, 여기에 뭘 차려 놀 텐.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제가 배고픈데 또 상으로 초밥을 줘서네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와사비인가? 와사비, 와사비, 와사비. 젓가락으로 찝어 먹겠습니다. 젓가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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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젓가락으로 집게. 젓가락으로 일단 찝어 볼 건데, 젓가락이 이게 나무 젓가락이야. 그래서 나무 젓가락은 제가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 먹을까요? 오늘 전 이 알치 먹고 싶었습니다. 알치. 알치가 또 맛있긴 하잖아요. 근데 알치. 아! 왜 젓가락 부러졌어? 잠깐, 잠깐, 왜 젓가락? 잠깐, 잠깐. 왜 젓가락 부러졌어? 젓가락이 부러지네. 젓가락이. 이게 레고예요, 사실은. 사실 오늘 제가 만든 건데, 근데 이게 레고라 가지고 많이 레고 젓가락이기도 하고 해서 아까 꺼냈는데 부러져가지고. 아! 계속 부러져! 지금 목이 뜯었겠는데? 그래서 젓가락 잘하는 사람 고수만 집었어요. 그럼 다른 거 먹자, 다른 거. 아, 뭐 이거 버섯? 아, 새우, 새우. 또 새우 맛있잖아요. 그쵸? 알죠? 새우, 여러분, 새우토밥 또 좋아하시나요? 이게 꽤 싼 겁니다. 계란과 새우랑 또 뭐였었지? 아무튼 그렇게 두 종류가 꽤 싼 것 같더라고요. 아, 왜 이렇게 젓가락만 부러지겠어, 이러다가. 먼저, 빠밤. 젓가락으로 먹기는 계속 이렇게 부러지니까. 또 손으로 먹는 법도 아니겠습니까? 젓가락 필요 없어. 젓가락으로 손으로 집어 먹으면 되지. 젓가락 너무 많이 부러져요, 그런데. 하하하. 추억이 맛.
내비 알려줄 건데. 급하면 안 돼.
너무 맛있어. 바로 이게 바로 설명서.
좀 더 내려가면 갈아타면
여기.
네.
고독한 믹시각에서 만든 레고래요. 오, 와, 되게 신기하다. 근데 뭔가 이것만 먹으니까 맛 없어. 맛 없어. 맛 없어. 그래가지고 또 연어. 근데 주인공은 뭐다? 와사비다. 와사비 찍어. 와사비. 듬뿍 찍어, 듬뿍. 오케이. 여러분들도 사서 이렇게 한번 놀면 꽤 재밌을 것 같아요. 이래서 뭐 식당 놀이? 뭐 초밥집 놀이? 이런 거 해도 될 것 같고. 맞다, 맞다. 그런데 실망할 수도 있어요. 이거 스티커예요. 스티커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이것도 레고인지 알았다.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예요. 신기하죠? 그래서 스티커는 하나 나와요. 저한테. 그래서 이번 뭘 먹어볼까요? 한번. 근데 이거는 그냥 하얀 초밥 같다? 이것도 와사비를 듬뿍, 이 까만색은 간장인 것 같은데. 근데 아무것도 안 해놨어요. 그냥 간장을 이렇게 표현해놔봐요. 일단 간장과 와사비를 그럼 간장이라고 생각하고 간장이 듬뿍 묻혀서 뭔가 놀이할 때 꽤 재밌어요. 이런 만드는 것도 재미, 만들고 다 노는 것도 재미한 그런. 근데 알치알이 두 개의 도둑로가 있어요. 빠밤, 빠밤, 빠밤. 여러분들 뭐가 더 좋은지 댓글로 알려주시고. 근데 저는 이게 맛이 다른 거 아시나요? 이건 황금알이고 이거는 그냥 알, 기본 알. 전 그런 아까 기본 알 먹었잖아요. 황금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맛있네요. 맞다! 주인공 와사비랑 간장을 안 찍어 먹었네. 그럼 다시 듬뿍 묻혀가지고. 근데 느낌 있게 잘 만든 것 같아. 이가 와. 초밥 하나 만드는 법 알려드릴까요? <laughs> 아니요? 근데 여기서 만들던 계란초밥이 제일 전 힘들었어요. 맞다! 이거는 완전 쉬워요. 근데 이게 제일 좋아. 이게 꼬리가 왔다 갔다 걸린다고 한 뜻이야. 다른 건 별로 안 하는데 꼬리가 얘만 꼬리가 왔다 갔다. 엄청 좋아요. 새우 사랑스럽습니다. 그치 새우야? 그럼 새우도 간장에 찍어 먹어볼까요? 간장?
이 반 먹었다. 반 먹었다. 네, 또 반은 와사비. 아, 맛있다. 이거 어디서, 이거 여러분들도 사서 놀고 싶잖아요. 놀고 싶은 사람들은 덜 믿어야 해요. 또 제천에 쭉 가보면 시내, 아니다, 시내 쪽으로, 앞, 시내 쪽 말고 쭉 가보면 동화왕국 나라라고 있어요. 의림지 가기 전에 큰 건물, 거기에 보면 엄청 장난감 많은데 레고 쪽에 보면 마크레고 있잖아요. 마크레고 쪽으로, 마크레고 좀 밖에 있잖아요. 이 안으로 들어가서 유턴, 아, 앞으로 그럼 이 길 막고 오른쪽으로 갈 건가 왼쪽으로 가는 건가 나오잖아요. 그다음에 거기 장난감 거기에서 오른쪽으로 좀 가보면 밑에 이런 레고가 있을 겁니다. 바로 구입해서 바로 놀면 나봉입니다. 그죠? 그래서 좋아서 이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노는 게 얼마나 재밌습니까? 그쵸? 이 설명서에 보니까 꽤 참 쉬울 것 같아. 엄청 쉬울 것 같아. 근데 꽤 어려워요. 아유, 꽤 대충 보면 안 돼. 꽤 어려워 이게. 문제는 역시 8세 이상 하네요. 제가 지금 9살인데 8세 이상 하네요. 저한테는 쉬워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고 나면 이런 느낌이구나 해서 할 정도입니다. 잠깐만요. 근데 이 판 만드는 게 진짜 재밌었어요. 이 판떼기. 아, 판떼기보다는 이 초밥 만드는 거. 초밥 부분이 진짜 재밌더라고요. 판 부분보다. 봐보세요. 계란도 이런 식으로. 제가 제일 어렵다는 계란. 이렇게도 만드는 걸요? 이렇게 만드는 걸요. 오케이, 숨 한번 쉬었으니까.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도 재밌게 사서 놀면 좋고, 다른 음식 말고는 없었어요. 딱히 탕수육과 짜장면, 짬뽕 있었으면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구입할 텐데 이 스시밖에 없더라고요. 나중에 이거 만든 사람이 보고 계시면 다른 짜장면, 짬뽕, 뭐 탕수육 뭐 스파게티? 이게 많이 만들어 두시면 제가 다 만들어서 또 놀고 재밌게 막 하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제일 먹고 싶은 초밥을 골라서 하면 재밌을 것 같고 꼭 한번 사보시고 사보서도 괜찮고 어렵지도 별로 않고 한 초밥 레고였습니다. 이 젓가락도 이 통이 있어가지고 꽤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느낌이 살아있는 레고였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도 꾹꾹꾹 눌러주세요. 꾹꾹꾹꾹 꾹꾹 꾹꾹 꾹꾹. 그러면 안녕 여러분, 감사합니다.